채널A에서 어떤 보도를 했냐면 이준석 대표가 한 일간지 기자에게 토론회 두 번이면 윤석열 낙마시킬 수 있다고 말했다라는 보도가 나왔고요. 채널A에서. 중앙일보는 원희룡 전 제주지사가 그 최근에 이준석 대표와 대화한 내용이라면서 윤석열 전 총장은 금방 정리된다고 했다더라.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놓고 본다면 일단 지금 이 두 보도를 놓고 보면 이준석 대표는 윤석열은 안 된다 이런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까?
제가 안 그래도 저 뭐 채널A 보도는 그냥 정체불명의 소문이다. 그렇게 뭐 확인이 안 되고 또 이준석 대표가 그런 저 이야기를 들었다고 지목된 기자가 자기에게 전화를 해서 뭐 그런 적 없다고 확인했다고 하니까 뭐 그러려니 할 수 있는데 원희룡 지사가 이준석 대표와 대화를 했는데 윤 전 총장, 윤석열 총장은 금방 정리된다고 했다라는 신문 보도와 관련해서는 제가 사실은 저 방송국에 오기 전에 원희룡 지사와 통화를 해봤습니다.
예. 음. 음. 오늘 여기 오시기 전에
예, 예. 저도 신문 보도를 봤었거든요. 그래서 확인을 했더니 이건 뭐 틀림없는 사실이다.
확인을 해주셨습니까? 원희룡 전 지사?
네, 원희룡 지사가 틀림없는 사실이고 뭐 심하게 이야기하자면 이준석 대표는 자동 그 녹음되는 전화기를 사용하니까 뭐 녹음 파일이 있을 것 아니냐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확인을 해주더라고요.
그 정도로.
근데 사실은 이렇게 되면 이제 이준석 대표가 윤석열 총장은 곧 정리된다, 금방 정리된다.
예.
그리고 또 다른 저 기자가 이야기했다는 토론회 두 번이면 뭐 끝장낸다. 그것이 결국은 계속 이리저리 이야기한 것이라는 추정을 가능하게 하거든요.
예.
그래서 당대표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특정 후보, 더군다나 지지율 1위 후보를 공개적으로 공격을 하다 못해 더 나아가서 뭐 토론회 두 번이면 정리된다든가 또는 다른 경쟁 후보인 원희룡 지사에게 금방 정리될 거다.
음.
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이것은 사실은 좀 믿기 어려운 이야기죠. 그리고 사실 저는 옆에서 계속 제가 이제 경준위의 그 어떤 월권 행위 더 나가서 그 대통령 후보들의 경선 과정을 공정성을 침해하는 여러 가지 언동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이런 것이 결국에는 그 공정한 경선을 거치지 않게 되면 당내 후보들이 반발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후보를 선출해도 우리 당의 지지자들이 완벽하게 일치 단결해서 그 선출된 후보를 지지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거든요.
음. 음.
심리적 그 경선 불복이 생긴다는 거죠.
그러면 이거저거 떠나서 이준석 대표의 저런 태도가 왜 나오는지, 그게 다른 후보, 예를 들어서 유승민 후보 이런 사람이 대선 후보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지금 판단을 하십니까?
저는 솔직히 계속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해오던 사람이고요.
네.
도대체 이유를 모르겠다, 왜 이러냐라고 해왔었는데요.
네.
조금 뭐 분석하는 분들은 많이 있지만 저는 그냥 뭐 일종의 경쟁의식인지 아니면 그냥 싫은 건지.
윤석열 후보한테 경쟁의식을 낀다고요?
아니, 그래서 뭐 이유를 잘 저는 뭐 짐작할 수가 없는데요.
네.
지금 대표께서 해야 될 일은 정권 교체를 위해서 헌신해야 되고 그것이 유일한 어떤 자신의 사명이자 소명이어야 되는데 지지율 1위 후보에 대해서 이렇게 그 뭐 곧 정리된다, 이렇게 또 뭐 토론회 두 번이면 끝장 볼 수 있다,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면 이거는 좀 본분에 벗어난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지금,
그래서 경준위에서 자꾸 토론회를 두 번 하려고 한 이유도 이것인가라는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니까 후보 등록 이전에 윤석열 총장을 정리하고 가겠다는 생각이었다면 그런 문제가 좀 있지 않나요? 저는 설마 그랬을까 하고 지금도 생각하고 있는데요. 그러나 이런 이야기가 이제 언론을 통해서 계속 나오고 있고 그런 점을 이준석 대표가 철회했다면 이 문제에 대해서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근데 지금 그 위원님께서 본인이 직접 원희룡 전 지사한테 확인을 한 사항이라고 했잖아요.
네.
그러면 그 위원님은 지금 팩트라고 간주를 하시는 거잖아요. 그러면
적어도 원희룡 지사가 들었다는 내용은 저는 사실로 확인을 했고요. 원희룡 지사는 뭐 이런 면에서 거짓말하고 그럴 분은 아닙니다.